이런 상황이 이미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이미 이렇게 상황은 흘러왔고 우리에게는 이 상황을 바꿀 만한 힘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꾹입니다. 요즘에는 시간이 갈수록 더더욱 뭔가 뒤로 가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원래 사람이 비교를 하게 되면 불행해지고 피곤해지는 법인데 경제적 자유를 갈망하는 저 같은 사람의 운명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K자형 양극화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아마도 어느 누군가는 이 영상을 싫어하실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 그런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실 일이 없다고 믿고 시작해보겠습니다. 뿅! 현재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이 풀려나가고 있습니다. 원래도 엄청나게 풀려나가고 있었지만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가속도가 더 많이 붙었습니다. 더더욱 많은 돈이 시중으로 풀려나가고 있는데요. 세상에 돈이 많이 풀린다는 말이 잘 안 와닿으실 수도 있는데요. 점점 이 세상에 돈이 많이 풀릴수록 돈의 가치는 계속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옛날 사람인 저는 새우깡을 삼백 원 주고 사 먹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새우깡이 이제는 천 원, 천오백 원 하는 것과 같이 세상에 돈이 많이 풀려나갈수록 실물 자산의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래에 코스피가 삼천을 찍고 부동산 가격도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 것도 이와 같은 맥락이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코로나 사태와 똑같은 사건은 과거에 없었지만 경제적으로 위기에 처한 이런 비슷한 상황들을 관찰해보면 공통점을 찾아낼 수 있는데요. 위기가 찾아왔을 때 실물 자산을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일수록 위기가 끝나갈 때 이전보다 더더욱 큰 부자가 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간단한 예시를 들자면 경제적 위기의 상황이 끝나갈 무렵 모든 실물 자산 가격이 이십 퍼센트 올랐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의 십억짜리 부동산은 십이억이 되는 것이고요. 어떤 가난한 사람의 백만 원어치 주식은 백이십만 원이 되겠죠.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의 자산은 이억 원이 불어나는 데 반해 가난한 사람은 이십만 원밖에 안 늘어났으니 자산 가치가 불어나는 금액의 속도 차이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시기에 돈을 은행에만 모두 저금하고 있었던 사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일억 원을 은행에 저금해둔 사람은 일억 원이 통장에 그대로 찍혀 있기는 하겠지만 실제 돈의 가치는 떨어졌고 실물 자산 가격과 물가는 올랐으니 실질적으로는 돈을 잃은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통장에는 돈이 그대로 찍혀 있는데 실제로는 돈을 잃고 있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따져보면 실물 자산을 들고 있는 사람에게로 돈이 이동하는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벼락부자가 아니라 벼락거지라는 말이 요새 유행하더라고요. 내 돈은 통장에 그대로 있는데 실물 자산 가격이 오르기만 하니까 가만히 있기만 했는데 거지가 됐다는 벼락거지라는 말이 누가 만든 단어인지 참 가슴에 와닿게 잘 지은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지날수록 시중에 풀리는 돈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너무나 많은 돈이 풀려나갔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의 이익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에 시중에 풀린 돈을 다시 줄여나가는 것은 매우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래 사람은 욕심이 많은 동물이고 세상은 힘있고 돈 많은 부자들에 의해 움직이니까요. 이런 상황이 이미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이미 이렇게 상황은 흘러왔고 우리에게는 이 상황을 바꿀 만한 힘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 맞게 잘 대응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이런 상황에 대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앞서 십억 실물 자산이 십이억 원이 되었듯이 핵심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최대한 많은 자산을 획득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최대한 빠르게 돈을 벌어서 그것으로 돈 많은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실물 자산을 우리도 똑같이 따라서 사둬야 합니다. 그래야 그 친구들 콩고물이라도 얻어먹을 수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최대한 이른 나이에 직업을 가져서 돈을 벌던가, 아니면 공부를 오랫동안 해서 연봉을 많이 받는 직업을 가지던가, 상속을 받던가, 기술 창업을 하던가, 투자를 잘하던가, 부업을 하던가 등등 불법이 아니라면 어떤 일을 해서라도 지금 당장 더 많은 돈을 벌어서 그 돈을 실물자산으로 바꿔두어야만 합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도 그랬었고 점점 더 시간이 갈수록 실물 자산을 가진 자와 가지지 않은 자와의 자산 양극화는 케이자 형태로 벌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입니다. 이는 절대 되돌릴 수 없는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렇다면 각 나라의 정부 입장에서는 이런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해서 부자들에게는 주지 않고 가난한 사람들의 주머니에 직접 돈을 쥐어주는 재정 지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 방법 외에는 딱히 뾰족한 방법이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돈을 계속 쥐어주는 등 그렇게 계속해서 세상에 돈을 풀게 되면 그 결과 돈의 가치는 더더욱 떨어질 것이고 결국 또다시 실물자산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정부에서 돈을 지원받는 가난한 사람들의 경우 주식이나 부동산과 같은 실물자산을 살 만큼의 여유가 없습니다. 그들은 지금 당장 살아가야 하는데 필요한 소비재를 사서 받은 돈을 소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들의 자산은 제자리에 있겠지만 세상에 풀려난 그 돈으로 인해 실물자산 가격은 꾸준하게 올라가게 되므로 실질적으로는 부자들은 정부로부터 아무런 돈을 받지 않더라도 더더욱 부유해집니다. 결과적으로 돈은 가난한 사람들에게만 나눠줬는데 역설적으로 자산을 가진 부자들이 더더욱 부자가 되는 형국이라고 할 수 있죠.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 양극화는 어쩔 수 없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듯이 보입니다. 그렇다고 부자들이나 돈 잘 버는 기업에게 세금을 더 많이 때려서 돈을 더 많이 걷게 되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규제가 너무 심하니까 기업들이 투자를 안 한다거나 최악의 경우 해외로 빠져나갈 수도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일자리가 사라져서 가난한 사람들은 더더욱 힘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렇다 할 뾰족한 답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그럼 오늘 꾹이의 생각 요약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돈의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떨어집니다. 두 번째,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최대한 이른 나이에 최대한 빠르게 돈을 모아서 실물 자산을 취득하여 소유해야만 합니다. 자본주의에서는 소유권을 가진 자가 가장 상위 포식자입니다. 세 번째, 엄청난 부의 양극화는 이미 현실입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가난한 사람들은 정부에서 주는 기본소득을 받아서 생계를 유지하게 될 것이며, 계속해서 실물 자산을 가진 자는 더더욱 부유해지고 계속해서 실물 자산을 가지지 않은 자는 더더욱 가난해질 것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